요즘 여러분은 주로 어떻게 쇼핑하시나요? 앱, 편집샵, 백화점, 아울렛 등등 취향별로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다양한 제품들을 갖추고 있어 한눈에 쇼핑하기 딱 좋은 백화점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마 이런 편의성 때문에 저처럼 백화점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케이비국민카드와 갤러리아가 협업하여 새로운 카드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갤러리아 KB국민카드. 명화를 담은 듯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갤러리아 케이비국민카드는 어떤 혜택을 가지고 있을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갤러리아 할인 서비스. 갤러리아 백화점 제공 멤버십 서비스로 오 퍼센트 현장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여기에 케이비국민카드에서 오 퍼센트 청구 할인 혜택을 추가로 제공한답니다. 지금 당장 갤러리아로 달려가고 싶은데요. 두 번째, 갤러리아 멤버십 마일리지 적립. 백화점 이용할 때 멤버십 적립도 놓칠 수 없죠. 갤러리아 이용금액 천 원당 일 마일리지가 적립되고 천 마일리지 이상 도달 시 최대 오 퍼센트 갤러리아 상품권이 제공됩니다. 마지막으로 갤러리아 케이비국민카드로 할인받은 이용권이나 무이자 할부 이용금액도 전월 실적에 포함된다는 점 주목해 주시고요. 백화점 쇼핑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갤러리아 KB국민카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KB국민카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는 KB국민카드 사내 크리에이터 원서윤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